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7장 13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7장 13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어 히람을 두로에서 데려오니
납달리 지파 아벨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놋쇠 재련가이라. 이 히람은 모든 종류의 지혜와 총명과 재능이 구비한 자이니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
그가 놋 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그 높이는 각각 18규빗이라. 각각 12규빗 되는 줄을 둘만 하며
또 놋을 녹여 부어서 기둥 모양을 만들어 기둥 꼭대기에 두었으니 한쪽 머리의 높이도 5규빗이요 반쪽 머리의 높이도 5규빗이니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를 위하여 바둑판 모양으로 얽은 그물과 사슬 모양으로 땋은 것을 만들었으니 이 머리에 7이요 저 머리에 7이라.
기둥을 이렇게 만들었고 또 두 줄 성들을 한 기둥 위에 둘러 올려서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에 들게 하였고 다른 기둥 머리에도 그렇게 하였으며
주랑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에 4규빗은 백합화 모양으로 만들었으며
이 두 기둥 머리에 있는 금은 결코 그 머리 공같이 둥근 것으로 다루었으며 각기 성 200개가 줄을 지었더라.
이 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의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 그 두 기둥 꼭대기에는 백합화 형상이 있더라. 두 기둥의 공사가 끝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에 세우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새벽을 깨워 기도의 향연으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난 뒤에 성전 앞에 야긴과 보아스라는 큰 놋기둥 두 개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솔로몬 왕이 왜 성전 앞에 이 두 기둥을 세웠을까요?
저는 이 기둥을 왜 세웠을까 생각하다가 우리나라에 이 홍살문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홍살문이라는 것은 옛날 우리나라 임금을 모신 궁이나 신을 모셔놓은 사원이나 또는 정원을 꾸며놓은 곳에 이렇게 지붕 없이 기둥만을 세워서 이렇게 두 문을 연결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기둥만 세워서 옆에 위에 이렇게 있는 그런 문을 홍살문이다라고 하는데요. 이 홍살문은 이 집 대문하고 이 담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들어오지 말라라는 경계의 표시가 아닙니다. 들어와라. 그러나 들어오되 여기는 임금이 사는 궁궐이니까, 여기는 종교 활동을 하는 사원이니까, 여기는 아름답게 잘 꾸며놓은 정원이니까 마음을 경건히 하고 준비하고 들어오라라는 표시입니다. 그러니까 홍살문은 사람의 출입하는 이 통제의 문이 아니라 출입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다지게 하는 이 마음의 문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솔로몬 왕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나 후에 세운 이 두 기둥은 마음의 기둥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바라보면서 마음을 가다듬어라라는 것입니다. 솔로몬 왕은 하나님의 성전에 마음가짐 없이 아무렇게나 들어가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마음가짐 없이는 못 들어가는 곳이다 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전에, 우리가 예배당에 들어오면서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솔로몬 왕이 세운 기둥은 두 개입니다. 이 기둥은 당대의 명장 히람이 세웠습니다. 이 최고의 작품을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둥 하나만 해도 웬만한 집 높이보다 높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매우 큰 기둥을 세웠는데 그것도 이 놋쇠를 녹여서 만들었으니까 굉장한 수고가 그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둥의 높이는 18규빗이고 둘레는 12규빗이 됩니다. 그래서 양쪽 기둥 위에 이 5규빗이 되는 것을 또 이 모양 머리를 만들어서 그 머리를 위해 각종 모양과 이 장식을 했다라고 말합니다. 이 기둥의 크기가 감이 잘 오시지 않으시죠? 이 규빗이라는 말은 이 길이를 재는 건데, 손끝에서 이렇게 손끝에서 팔꿈치까지 45cm 정도를 한 규빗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8규빗 하면은 그러니까 18규빗 하면은 8m 한 20cm 정도.
그리고 이 둘레가 12규빗이라고 하니까 둘레가 5m 20cm. 그러니까 이 한 세 사람 정도가 이렇게 팔을 쫙 벌려갖고 겨우 껴안을 수 있을 정도의 두께입니다. 그리고 양쪽 기둥 위에 5규빗의 머리가 있다. 그러니까 5규빗은 2m 20cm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머리 위에 각종 이 모양과 장식을 했다라는 것은 뭐 대단한 놋의 기둥이 세워졌다. 그러니까 아까 8m 20이라 그랬죠. 2m 20이면 10m 40cm. 그러니까 웬만한 5층 높이의 아파트에다가 세 명이 겨우 다 이렇게 껴안을 만한 놋 기둥이 세워져 있고 그 위에 온갖 장식으로 머리를 꾸며놓은 이렇게 기둥이 성전 앞에 세워진 것입니다. 이 기둥에다가 솔로몬 왕은 이 기둥 이름을 붙였습니다. 하나는 야긴이라고 하고 다른 하나는 이 보아스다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성전은 해 뜨는 이 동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의 오른쪽, 그러니까 남쪽 편을 기둥을 야긴이다라고 부르고 성전의 이 북쪽 편에 있는 것을 이 보아스다라고 이렇게 붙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바라볼 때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이 이 두 기둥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딱 쳐다봤을 때 이 노란색 놋기둥으로 반짝반짝 하면서 이 두 놋기둥이 탁 세워져 있는 것을 한번 이렇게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누구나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은 그가 제사장이든 나라의 임금이든 그 직분이 무엇이든 간에 높든 낮든 많이 가졌든 못 가졌든 많이 배웠든 못 배웠든 잘생겼든지 못생겼든 할 것 없이 누구나 가져야 할 마음 자세를 가르치고 있는 것이 바로 솔로몬이 세운 기둥이 이 두 기둥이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 기둥을 지나야 하나님의 성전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우리는 어떤 마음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예배당 안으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왔습니까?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하나님을 만나려면 이 두 가지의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기둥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 기둥 이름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자세, 신앙적인 태도를 찾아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첫째, 기둥 야긴은 겸손을 하는 뜻하는 겸손의 기둥입니다. 야긴이란 말은 저가 세우시리라 라는 뜻이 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분명 솔로몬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전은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솔로몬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솔로몬의 고백이 모든 백성들에게도 이 같은 마음으로 고백되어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성전을 세웠지만 그러나 성전은 하나님이 솔로몬을 통하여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베드로를 통하여 예루살렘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은 바울을 통하여 유럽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은 청교도를 통하여 미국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은 아펜젤러와 언더우드 목사님을 통하여, 그리고 여러 선교사님들을 통하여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한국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교회를 세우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내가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우리를 사용하셔서 교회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가 주인이 되어서 우리의 능력으로 교회를 세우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그러면 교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떨 때는 내 능력으로 세우려고 하니까 실망하고 자포자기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하나님 앞에서는 교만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겸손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도 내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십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겸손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보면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내 앞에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우리를 택하셔서 예수님을 믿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도 고백하기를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다. 우리가 고백한 찬양처럼 지금까지 지내온 것 다 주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어느 순간도 하나님의 손길이 아니었다면 우리가 이 자리에 어떻게 있을 수 있으며 어떻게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오직 겸손한 마음만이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갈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겸손한 믿음으로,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기둥은 이 보아스, 즉 믿음의 기둥입니다. 보아스란 그에게 능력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여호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지켜주시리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의 두 번째 자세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받기를 바라는 마음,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받으려면 믿음이 좋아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2절에 보면 빌라델비아의 교회가 하나님의 성전이 된다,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으로 삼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켰고 또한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겠다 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교회의 기둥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 교회의 기둥이 되게 하시고 일꾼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1장 18절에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하십니다. 요한계시록 3장 12절 하나님은 이기는 자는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갈라디아서 2장 8절 10절에도 바울은 예수님의 제자 중 게바와 요한은 이 기둥 같은 자다, 기둥같이 여기는 자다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은 베드로와 요한을 교회의 기둥으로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의 기둥으로 사용하셨습니다. 믿음의 사람 다윗을 이스라엘의 통일 국가의 기둥으로 사용하였습니다. 믿음의 사람 세례 요한을 통하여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기둥으로 사용하셨습니다. 이사야서 26장 3절에 보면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을 쓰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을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우리의 영원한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일꾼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